저는 이런 거 보면 다른 거보다 얘네들도 이제 쇼맨십으로 이런 것들을 하는 건데 어떤 느낌이 드냐면요, 다른 차량에서는 할 수 없는 것을 한다. 이게 왜 그러냐면 얘가 중앙 CPU, 그러니까 중앙 ECU를 통제함으로써 앞쪽에 있는 헤드라이트라든지 안개등이라든지 이런 사이드미러 같은 것들을 다 조절을 해가지고 뭔가 프로그래밍으로 얘네들한테 다 각자 따로따로 헤드라이트 이쪽 따로 켜져, 이쪽 따로 켜져 이런 식으로 중앙 통제 방식으로 이 차량을 제어할 수 있다라고 하는 show-off를 하는 거죠. 자, 제로백 하나 둘 셋. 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크리스마스예요. 근데 혹시 싶어갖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딱 켜보니까 44.25.2 이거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같은데 한번 다운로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영하 9도고요. 지금 이거는 모델 Y 차량입니다. 반가운데? 네, 일단 다운을 다 받아보고 무엇이 무엇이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빨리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집에 조금 이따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모델 Y 업데이트 하고 있고요. 저기서 모델 3 업데이트 하고 있고요. 그리고 모델 S도 업데이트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모델 S는 업데이트가 될라나? 소프트웨어에서 업데이트 확인을, 최신 버전 모델 S에는 업데이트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모델 3랑 모델 Y나 업데이트를 잘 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일단 찍고 있는 이 핸드폰이 핫스팟이기 때문에 이거를 잘 유지를 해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할게요. 한참을 기다린 상태인데 다운로드가 됐으니까 이제 업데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 할 때 UI가 싹 다 바뀔 거래요. 막 이 중간에 막 여기도 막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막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궁금해서 한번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오랫동안 업데이트를 하는데 시간이 걸린다고 하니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업데이트가 떴어요. 감시 모드 꺼져 있고 업데이트 지금 설치! 난 지금 설치를 하겠어. 짠짠. 보면은 업데이트를 하는 게 아니라 다음 선물 포장을 푸는 중이라고 얘기가 나오죠. 이건 확실히 크리스마스 업데이트가 맞군요. 그럼 업데이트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한번 바뀐 UI라든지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굉장히 궁금해요. 이번에 V10에서 V11으로 UI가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는데 어떻게 업데이트가 바뀌었고 좋아졌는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무슨 바닥에서 뭐 터지는 소리가 막 나고 난리가 나더니 지금 1시간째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 와, 이거 무슨 뭐 시간이 1시간 동안 업데이트를 하고 앉아있어. 자, 이제 리셋이 되니까 곧 업데이트가 되겠죠? 오! 업데이트가 됐어요, 여러분들. 업데이트가 지금 됐는데, 오, 완전히 바뀌었네, UI가. 그런데 뭔가 UI가 해상도가 더 좋아진 느낌. 해상도는 절대 좋아질 리는 없겠지만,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복잡해졌어? 전, 후, 후방팬. 아, 후방팬을 껐다 켤 수 있게 바뀌었구나. 그리고 후방 쪽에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요. 전방은 뭐 당연히 뭐 열선 켜고 전방에 열선을 켜고 켤 수 있게 하는 건 되게 좋아졌네. 에어 컨디셔너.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되게 복잡해졌는데? 요건 실내 내기, 요건 화생방, 예약도 되고 온도 유지도 되고 애견 모드, 캠핑 모드. 근데 캠핑 모드가 이런 식으로 따로 나와 있어서 되게 좋네요. 좋아 좋아. 그리고 요거는 앞열에 열선을 넣는 거고, 뭐 자동은 뭐지? 어쨌든 전열과 후열을 이렇게 변경할 수 있어요. 그래서 후열에 들어가면 앞좌석을 아무리 터치해도 뭐가 되지는 않아요. 뭔가 야, 이거 뭐 그래픽 디자인적으로 되게 많이 신경을 썼네. 오케이, 일단 모두 끄기가 한 방에 있어서 좋아졌어요. 이렇게 만약에 다 켜놓고 있어도 모두 끄기를 딱 누르면 한꺼번에 이렇게 딱 꺼집니다. 이런 건 좋네요. 우와, UI가 굉장히 복잡해졌죠? 하지만 이제 이것도 UI도 다 보면은 이제 익숙해지기 나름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한번 그래도 보긴 볼게요. 컨트롤 패널, 이게 잠깐만, 소프트웨어를, 자, 소프트웨어의 이제 릴리즈 노트를 한번 볼게요. 프로필이 밑으로 바뀌었어요. 복구. 오케이. 자, 라이트 쇼라고 하는 게 업데이트가 됐고, 사용자 지정 가능한 앱 시작 관리자. 와, 앱으로 끌어와 가지고 쓸 수 있나 봐요. 여기다 이제 밑에다가 이 앱으로 쓸 수가 있나 봐요. 그러니까 얘를 누르면 네, 이렇게 카메라가 나오고요. 그리고 전화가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블랙박스를 끌어다가 여기다 놔둘 수 있고, 영화관을 끌어다가 여기다 놔둘 수 있고, 이렇게 최근 앱이라는 게 나오고, 블루투스를 끌어다가 네, 여기다가 놔둘 수 있어요. 근데 보니까 4개의 앱을 놔둘 수가 있는 모양이에요. 오. 그러니까 앱을 누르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네요. 자, 앱을 한번 볼까요? 카메라, 에너지, 캘린더, 메시지, 영화관, 아케이드, 토이박스, 브라우저, 스포티파이, 라디오, TuneIn 이런 게 될 거고, 음악은 어디로 간 거야 그러면? 음악. 여기서 음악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하, 조금 뭔가 굉장히 복잡해졌네요. 여기 보면 얘를 눌러서 여기 가가지고 사이드 미러 조정하는 거, 감시 모드 켰다 꺼는 거, 스티어링 휠, 밝기 같은 것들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위아래로는 안 움직이네. 페달 및 스티어링 역시나 회생제동을 변경할 순 없고요. 충전 안내, 충전이 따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조그맣게 나왔고요. 오토파일럿 딱히 뭐 별거는 없어요. 잠금장치 있고, 라이트 이런 식으로 라이트가 되게 밑으로 와 있고요. 디스플레이도 네. 얘를 다시 누르면 똑같이 488에 255km 갈 수 있다라고 되는 게 바로 뜨고요. 주행 거리계가 완전히 다 이렇게 나왔네요. 현재 주행거리 따로 나오고, 마지막 충전 이후 trip A, trip B, 누적 주행, 요건 뭐 따로 나와 있는 거는 옛날 모델 S랑 되게 비슷해졌네요. 내비게이션, 안전, 감시 모드, 블랙박스. 그러니까 세부적인 내용들은 비슷한데 이 세부적으로 보여지는 부분이 조금 많이 바뀌었네요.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 뭔가 항상 떠있던 게 없어진 느낌? 항상 여기에 보면은 이쪽 위에 블루투스라든지 와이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떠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안 떠 있고요. 달려봐야지만 알 수 있는 건가? 달려볼까? 우와, 뭐야? 소프트웨어 버전 11이 탭하여 새로운 기능 탐색을 눌러볼 수 있고, 일부 항목이 컨트롤로 이동됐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충전, 와이퍼, 블루투스, 와이파이, 감시 모드 이런 일부 항목이 컨트롤로 이동됐다고 하고요. 사용자 지정 가능한 새 하단 표시줄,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아이콘을 밑으로 내려가지고 편하게 단축키처럼 shortcut으로 쓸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 나오고요. 새 온도 퀵 컨트롤이 있는데 여기서 움직일 수 있고 여기서 움직일 수 있더라고요. 보니까 봐요. 여기도 보면 이쪽 거도 움직일 수 있고 이쪽 것도 움직일 수 있고. 근데 이게 뭔가 가운데서 한꺼번에 움직이다가 왼쪽 오른쪽으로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좀 이상하네요. 참 이게 원래 스플릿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살짝 밀어서 제어를 아예 끌 수도 있고 켤 수도 있고. 아니 끄더라도 이 안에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 놔야지. 이걸 끄면 바로 탭이 내려가 버리면 어떡해. 아, 나 진짜. 그리고 이거 아까는 왼쪽 오른쪽이 같이 보여졌는데, 아, 지금 또 바로 보여지네? 끄면 여기만 보여지고 여긴 또 없어지네? 뭔가 이번에 UI가 조금 이상한데? 자, 오케이. 볼륨 이런 식으로 나누고, 바로가기 앱이 생긴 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가기 앱도 사실 저 카메라밖에 안 쓰니까 전화기, 카메라, 뭐 블루투스는 사실 근데 블루투스는 여기에 항상 있어야지 됐던 아이거든요. 여기 또 카메라 안 나오냐? 아, 뭐야? 뭐지? 카메라 왜 이래?
아, 되게 복잡하네. 그리고 얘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카메라가 안 나와요. 영화관 밑으로 내려보고 4개까지 되나? 4개까지 되네? 아, 이게 카메라가 아니었어. 블랙박스였어, 블랙박스. 카메라는 그럼 어디냐? 아, 여기 있네. 대박. 자, 카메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카메라와 블랙박스가 헷갈렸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한번 달려나가 볼까요? 달려나가면 뭐 이렇게 되는 거야? 보니까 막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일 수 있던데? 어? 뭐야? 아, 이 왼쪽 오른쪽 움직이는 거는 모델 S나 모델 X 신형 아이들만 그게 가능한가 봐요. 똑같은데? 아, 여러모로 좀 난해해졌다. 썩 그렇게 아주 뭔가 깔끔하게 바뀐 것 같지는 않고요. 보통 여기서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여갖고 타이어 공기압이라든지 트립이라든지 와이퍼 같은 것들을 여기서 조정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 조정할 수 있게 바뀌었죠? 와이퍼 조정되고 미러 접는 것도 이쪽으로 들어와 있네. 글러브 박스 열리는 것도 여기로 열리고요. 그리고 오토 헤드라이트도 바뀌고. 사실 이건 여기서 쓰는데 나쁠 것 같지 않아요. 컨트롤 자체 패널이 하나로 나와서 여기서 또또또또또독 쓰는 이거는 익숙해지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페달 및 스티어링 뭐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냥 전 단순하게 딱 얘를 눌렀을 때 앱을 여기서, 아, 이것도 뭐 지금 계속 쓰다 보니까 아, 이쪽으로 앱을 만들었고 단축키를 밑으로 내렸다 라고 하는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예전에는 이 버튼이 있었고 요 버튼 앱 서랍 같은 게 여기 하나 더 있었었거든요. 근데 여기 없고 얘를 올리면 공조기가 나오고 공조기 끄면 꺼지고 얘 누르면 앱 서랍이 나오고, 요거는 그냥 제가 잘 쓰면 편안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유튜브가 좀 빨리 켜지나? 이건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보면 지금 이 LCD 자체가 빛샘 현상이 이렇게 보이죠? 이런 게 좀 아쉽긴 합니다. 디스플레이의 퀄리티 자체가 썩 좋은 건 아닌데, 제가 지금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 있는 동안에도 일부러 제가 오디오가 비지 않게 하기 위해서 계속 시끄럽게 말을 떠들고 있는 거거든요. 로딩이 굉장히 느리죠, 생각보다. 그리고 역시나 아직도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켤 때 실내 온도를 껐다 켰다 할 수가 없어요. 얘를 올렸다가 키잖아요? 얘를 끌 수가 없어. 누르고 있으면 꺼지나? 안 꺼져, 안 꺼져. 이거는 켰다 끌 수가 없어요. 아, 이게 문제야. 이게 항상 좀 문제였는데 어쨌든 유튜브가 켜지는 거는 뭐 이제 그렇게 느리지 않군요. 이럴 때 내가 딱 켰는데 제 유튜브가 딱 켜져 있으면 되게 기분이 좋을 텐데 역시나 그렇진 않군요. <laughs> 아쉽네. 사인은 바로 되나? 로그인은 잘 되네요. 네, 로그인은 잘 되고 제 유튜브로 뭔가 가능한 건 예전과 똑같습니다. 끌 수 있고요. 토이박스에 뭔가 쇼 시작하기? 이거 한번 해볼까요? 쇼 시작하기. 소리를 이자. 아, 도어 핸들이나 트렁크 버튼을 통하여 쇼를 중지할 수 있다고 하니까 소리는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시끄럽고 막 이러면은 꺼버리면 되니까 문을 닫으면 시작된대요.
트렁크가 막 열리고 난리네. 막 문이 열렸다가 닫혔다가 막 사이드 미러가 닫혔다가 열렸다가 막 이래요. 트렁크도 지금 닫히죠? 다행히 소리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이런 거구나. 저는 이런 거 보면 다른 거보다 얘네들도 이제 쇼맨십으로 이런 것들을 하는 건데 어떤 느낌이 드냐면요, 다른 차량에서는 할 수 없는 것을 한다. 그게 왜 그러냐면 얘가 중앙 CPU, 그러니까 중앙 ECU를 통제함으로써 앞쪽에 있는 헤드라이트라든지 안개등이라든지 이런 사이드미러 같은 것들을 다 조절을 해가지고 뭔가 프로그래밍으로 얘네들한테 다 각자 따로따로 헤드라이트 이쪽 따로 켜져, 이쪽 따로 켜져 이런 식으로 중앙 통제 방식으로 이 차량을 제어할 수 있다라고 하는 show-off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 이 정도 잘할 수 있어. 업데이트만 하면 테슬라의 모든 이런 식으로 건들 수 있어. 약간 이런 것들을 크리스마스를 빙자해서 자랑을 하는 거죠. 근데 진짜 이런 거는 현재로선 테슬라밖에 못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차량들은 이미 만들 때 이렇게 만들 수는 있지만 원래는 없었던 기능인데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사실 저 쇼가 재밌거나 우와 대단하다가 아니라 그 쇼를 통해서 중앙 컨트롤 방식으로 이렇게 각 모듈들을 제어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테슬라에서는 항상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고요. 이 부분이 진짜 대단한 거긴 해요. 진짜 대단한 거죠. 참 놀랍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참 대단하다. 라이트 쇼 있고 boombox 있고 Tracks 있고 로맨스 있고 스케치패드 있고 화성, 산타, rainbow mode 이런 것도 다들 옛날이랑 똑같군요. 브라우저 열리는 거. 네, 여러분들 뭐 이 정도로 이번에 산타 업데이트가 됐는데, 산타 업데이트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그냥 크리스마스 업데이트가 됐는데 뭐 가볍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굉장히 재미있었고요. 그리고 역시나 테슬라가 업데이트를 하고 나면 진짜 별게 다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좀 보여주기 위한 쇼맨십이 역시나 대단한 차량이라는 거는, 네, 뭐 테슬라가 이런 건 진짜 잘해. 모델 S 오더 아직도 가격 안 나오나? 미국은 가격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말이죠. 와, estimate delivery가 2022년 7월. 그러면 내 차도 2022년 7월에 나온다는 건가? 이거는 미국 한정이겠지? 어쨌든 조금 쓰기는 불편해졌어요. 특히 이쪽 부분 쓰기가 불편해졌을 수도 있고 어떻게 쓰기에 따라서 나름대로 뭐 달라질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캠핑 모드라고 따로 아예 나와 있으니까 좀 기쁘긴 하네요. 아케이드 게임들도, 게임들도 더 많이 생겼구나. The Battle of Polytopia, Sky Force 되게 생각보다 재밌어요. <laughs> Cat Quest, 야, 게임 컨트롤러가 필요한 게임들이 있고 저희 아이들이 또 되게 좋아하겠네요. 빨리 디즈니 플러스를 넣어달란 말이다. 디즈니 플러스. 네, 이 정도로 업데이트 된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